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는 엠라이브 부동산의 이사직을 맡고 있는 하남 최 사장입니다. 앞으로 알찬 부동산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사무실 영업권에 있는 삼 기 신도시 중 가장 핫한 하남교산 신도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남교산신도시 기본 정보는 알고 사전 청약하자입니다. 삼 기 신도시 입성을 기다리고 있는 대기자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 교산 신도시에 대해 지리적 위치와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교산동, 춘궁동, 덕풍동 일원으로서 면적은 백구십일만 삼천 평으로 인근에 위치한 미사지구보다 이십오만 평이 더 큽니다. 사업 시행기간은 이십팔 년도까지로 주택 삼만 사천 호, 인구 팔만 명을 계획되었고 더블 역세권이 될 하남시청역에서 약 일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으며 미사지구, 풍산지구, 감일지구, 서울인 고덕강일지구, 강동구, 송파구 등 서울 접근성이 우수한 지리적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교통계획입니다. 삼 호선 연장선이 확정됨에 따라 송파 하남 간 교통 개선과 더불어 하남시청역은 더블 역세권, 만약 지티엑스 D라인이 확정된다면 트리플 역세권 환승센터로 자리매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이용 시 제일 외곽순환도로와 중부고속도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서울 양평고속도로와 올림픽대로 진입이 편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산 신도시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해 보면 덕풍천 중심으로 산과 하천을 둔 친환경 주거단지 조성과 북측에 이십팔만 평에 달하는 자족 업무시설을 설계하여 판교 제일 테크노밸리의 일 점 네 배 규모로 일자리 시설도 확보할 예정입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대로 북쪽은 자족시설과 청년 주거타운으로, 중심지는 바이오 웰빙 특화단지와 역사문화단지로, 남쪽은 생태공원 및 주거단지로 이용 계획되어 있습니다. 작년도 직방에서 삼 기 신도시 청약 관심 지역이라는 주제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하남 교산 신도시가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기대를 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남 교산 사전 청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전 청약이란 말 그대로 본 청약 일, 이 년 전에 일부 물량에 대해 미리 청약을 하는 제도를 말하는 건데요. 교산 신도시의 경우 사전 청약 일정은 올해 십일월, 십이월과 이십이 년 중 총 삼만 육천 호에서 삼천육백 호가 사전 청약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청약 자격인데요.
청약 자격은 엘에이치 공공분양 청약 내용과 동일한데요. 교산신도시 사전 청약 물량 역시 공공분양 물량이므로 기본 청약에 대한 내용은 숙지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우선 무주택 세대 전원 구성원으로서 청약저축 가입과 거주요건, 소득, 자산요건이 기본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하며 지역 우선 공급 비율 육십만 제곱미터 이상 택지지구의 주택이 건설되는 경기도의 경우 주택건설지역 삼십 퍼센트, 경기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 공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청약 입주 대상자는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으로 나뉘는데요. 특별 공급의 경우는 기관 추천, 노부모 부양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가구 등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신혼희망타운도 분양과 임대로 나뉘어 공급하게 될 예정입니다. 선정 방식에 대해 살펴볼까요? 일반 공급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입주자 저축 납입 인정 금액이 높은 순으로 선정하며, 생애 최초는 소득 자산 요건을 만족하는 전부를 대상으로 무작위 추첨하는 방식입니다. 다자녀 가구의 경우 백 점 만점으로 자녀 수에 따라 고득점 순으로 선정하는 방식입니다. 노부모 부양 방식은 육십오 세 이상 노부모를 삼 년 이상 부양한 자를 대상으로 입주자 저축 납입 인정 금액이 높은 순으로 선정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그럼 대표적인 질문 사안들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질문. 사전 청약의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가요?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및 입주자 저축 가입, 해당 지역 거주 요건, 특별공급은 동일합니다. 자, 다음 질문. 사전 청약 시 소득 요건 등이 충족됐으나 본 청약 시 초과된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사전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시점 기준으로 심사이며 이후 추가 심사는 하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아도 청약은 가능한가요? 해당 지역에 거주 중이어야 하지만 본 청약 시점까지만 거주기간이 충족되면 청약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 사전 청약 중복 신청 가능한가요? 그리고 당첨 후 다른 주택 구입 혹은 본 청약 신청은 어떻게 되나요? 사전 청약 당첨자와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다른 사전 청약 신청은 불가합니다. 다른 주택 구입은 가능하나 사전 청약으로 당첨된 주택에 입주할 수는 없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사전 청약 당첨 시 재당첨 제한 적용 여부는 어떻게 되나요? 사전 청약 당첨자는 본 청약 전까지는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지 않지만 본 청약 시 최종 입주 여부 확정되면 재당첨 제한의 적용을 받습니다.
자, 이상 하남교산신도시와 사전 청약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는 미사 강변도시 대장주 아파트를 현장과 내부 영상을 통해 실임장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아낌없는 성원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